주먹가위보 짝, 주먹가위보 짝. 무얼 만들까? 무얼 보재기, 보재기 두 개 만들게요. 오른손은 보재기, 왼손도 보재기. 자, 짝꿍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자, 10,000원만 주세요. <laughs> 10,000원만 주세요. 10,000원만 주세요. <laughs> 자, 한 번 더 주먹주먹. 하나, 둘, 셋, 넷. 주먹 가위보 짝, 주먹 가위보 짝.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오른손은 주먹, 왼손도 주먹. 아까 그 짝꿍한테 너 한 대 맞아라, 너 한 대 맞아라, 너 한 대 맞아라. <laughs> 자, 우리 언니한테 덤비면 맞아요. <laughs> 언니한테 잘해주세요. <laughs> 자, 한 주간도 이렇게 주먹 불끈 쥐고, 자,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가자! 아자! 내가 최고! 내가 최고! 네가 최고! 내가 최고! 우리 최고! 최고! 배봉 만세! 박수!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왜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요?
몰라요. <laughs>